마크 마법학교 2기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숲을 지나면 나올 거야. 체력이 부족해서 그래. 체력이. 아, 힘들어 걷는 건. 친구를 구하기 위해 떠나는 여행. 얘들아, 좀만 참고 좀 더 가보자. 아, 네네. 왔다. 그 장소. 추미. 끌려가는 추미. 그리고 최악의 빌런 리마도라. 아니, 한 더 있는데 사람들이? 얘들아, 모두 새로운 동료가 왔다. 여기가 이 녀석들의 기지. 아, 오셨습니까? 무사히 다녀오셨군요. 피클, 리볼트, 소순, 드래그, 이루타로, 다크, 아톰. 저 녀석이 악마를 쓰러뜨렸다는 놈인가? 할 말이 있습니다. 쟤네들은 왜 저러고 있죠? 저놈 때문에 내가! 저놈들 벌을 받는다고 하면 되겠네. 너희한테 져서. 생각보다 더 잔인한 곳이야. 기지를 안내해주지. 모두 하던 거나 해. 넵! 여긴 일곱 빛깔 에리키온의 이게 마지막이야. 너한테 가져온 자율 붕괴 마법진! 아, 저게 자율 붕괴 마법진? 자율 붕괴 마법진은 나중에 너한테 가르쳐주마. 감사합니다. 네, 추미오 표정이 안 좋아요. 울상입니다. 울 것 같아. 이제 하나 남았군. 선생님, 근데 어딘지 알고 가시는 거예요? 아니, 그냥 감옥으로 가고 있는데. 춤이에요. 춤이잖아. 왜 이런 곳에? 아니다. 이건 저 녀석의 사념체야. 맞아, 이건 사념체야. 내가 거기로 간 건 기지를 알기 위해서였어. 그래서 기지의 위치는 알아냈나? 네, 알아냈습니다. 여기 지도에 표시를 해두었어요. 전 이만 가보겠습니다. 그래, 수고했어. 이것으로 추미가 배신을 하지 않았다는 게 밝혀졌어. 난 처음부터 믿고 있었어, 추미. 추미를 좋아하는 채야. 사라졌다. 말했잖아, 사념체라고. 좋았어, 모두 힘내자. 이제 위치도 알았으니까. 근데 이제부턴 따로 행동한다. 왜죠? 이렇게 다니면 저기에 들킬 수도 있어. 따로 흩어져 다니자. 그렇군요. 그럼 어떻게 팀을 나눌까요? 레오, 블랙, 크로키가 한 팀, 나머지 나와 레몬, 유리, 채아가 한 팀이다. 그럼 흩어져서 가도록 하겠다. 지금부턴. 알겠습니다. 나 혼자 다녀도 상관은 없지만 어쩔 수 없지. 선생님하고 다니면 안전하니 다행이겠지? 네, 흩어진 지 10분 됐는데 그쪽 팀은 어디까지 갔을까? 아직 도착은 못했을걸. 여기에 나와 같은 녀석이 있는 것 같았는데 너희들이었구나. 갑자기 뭐라는 거야? 하하, 재밌어. 저 녀석 뭔가 수상한데? 아니, 어느새 저기에 녀석 몸 안에 있는 건가? 뭐라는 거야 갑자기? 용암 마법 리버. 갑자기 공격을 해오네? 크로키는 암벽으로 막고 블랙은 마혈을 사용해줘. 좋지. 바위 마법 암벽, 어둠 마법 마혈 동. 난 싸우면서 성장하지. 내 암벽은 진화했어. 방대한 마력이야. 그렇다면 흔들 마법 차원 붕괴. 아니, 내 암벽이. 흔들 마법 지배. 말도 안 돼. 땅이. 저 마력 무서운 마력이야. 가뭄으로 변했어 땅이. 흔들과 용암 마법 대용진. 상상이 안 가는군. 나보다 강한 자가 있다니. 조심해, 또 온다. 이번엔 뭐야? 봉. 이건 위험하겠어. 빛의 마법 순간이동. 위험했어. 아, 빠르군. 얘들아, 이거 변신을 못하면 지겠어. 한 번만 그 힘을 써볼게. 모두를 위해. 설마 그 힘? 나오려는 거냐? 아, 악마 마법. 이 변신은 보는 건 세 번째. 하지만 그래, 나도 느꼈어. 악마화에서 첫 번째와 두 번째하고는 달라. 더 강해진 건가 저 녀석? 그아, 그렇군. 지금 이게 너의 변신인가? 아직은 완전체가 아닌데. 악마 마법! 그럼 나도 해볼까? 그 말은 즉슨 저놈도 악마인가? 악마끼리 싸움이란 거야 그럼. 얘는 뭐지? 마크마법학교 2기 2화. 우리의 악마힘 중 누가 더 강한지 겨뤄보자. 나의 라이벌이자 최강의 악마를 칭송받던 너. 무슨 소리야? 아직 모르겠어. 동! 파워와 파워의 격돌. 보봉! 너의 힘 악마 마법. 예전에 비해 무척 약해졌군. 으아! 동! 보봉! <laughs> 이것도 받아보거라. 혀! 오호! 온다! Hellfire! 그아! 블랙이 지금 밀리고 있어. 아, 그렇게 일단 데리고 도망가자. 알겠어. 바위 마법 암벽. 동. 빛의 마법 순간이동. 아, 놓쳤나? 그 악마 녀석 완전히 괴물이었어. 여기라면 못 쫓아올 거야. 강해진 블랙의 악마와도 치다니. 그놈은 강해. 리카시 선생님보다 강할지도. 그러게. 그럼 계속 가자. 아니야, 블랙이 일어날 때까지 기다리자고. 내가 왜 그래야 돼? 지금 블랙을 봐. 갈 수 있는 상태이지. 먼저 갈 테니 마음대로 해라. 저 고집불통 녀석. 뭐야, 저기에 누가 있잖아. 넌 누구야? 제 이름은 카리, 마법학교에 전학생으로 올 사람입니다. 왜 다짜고짜 마법학교 얘기를? 당신께서 마법학교 교복을 입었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넌 왜 여기 있어? 마법학교에 가다가 갑자기 이상한 소문을 들어서 좀 나중에 오려고 합니다. 이상한 소문? 누가 악마와 계약을 해서 어떠한 사람을 숙주로 한다고 합니다. 악마와의 계약이라 블랙과 비슷한 건가? 그래서 전 그 사람을 잡는다고 합니다. 근데 그 악마 녀석은 아니던데 뭘까? 무슨 생각 중이시죠? 아, 아무것도 아니야. 알겠습니다. 그럼 당신은 왜 여기 있나요? 난 내 동료를 구하러 가는 중이야. 그렇군요. 저도 돕겠습니다. 아무 상관없을 텐데. 같은 학생이니까요. 좋다. 내 동료로 해주겠어. 그럼 가볼까요? 저 놈은 또 뭐야? 잠시만요. 어떻게 할까? 뭐? 저놈을 숙주로 삼자고? 뭐지? 이거는? 이게 악마인 것 같아요? 저희의 적일 것 같습니다. 그걸 어떻게 알아? 알았어. 내 몸 안에 있는 악마요. 저 마력은 유령입니다. 유령들에게 들었어요. 유령들을 조종할 수 있죠. 뭔가 무서울 것 같은 캐릭인데. 마크마법학교 3화. 당신이 사람들의 몸을 뺏는다는 그 사람인가요? 그렇다. 그렇다면 용서할 수 없겠는데? 그럼 마법을 써보실까? 사람과 계약한 악마들은 악마가 나오진 않은 이상 일반 마법으로도. 근데 악마는 멸악으로 이길 수 있을 텐데? 아니지. 마법이 아닌 악마의 힘이지. 가능해요. 그러면 알겠어. 유령 마법 죽은 자의 영혼. 아, 뭐야. 내가 죽인 녀석들인가? 쳇, 우습군. 이거는 근데 무슨 효과가 있어? 상대방의 죄책감을 유도하죠. 다 사라져라! 근데 저 사람이 만약에 죄책감이 그런 게 없다면 그럼 끝인 거겠죠? 악마 마법! 아, 걱정마. 내가 있으니까. 바위 마법 더블 해머! 내 진짜 모습을 보여주지. 뭐야, 생각보다 강한데? 동. 악마! 뭐야 저거? 저건 악마입니다. 바위 마법 그라디우스! 해치웠나? 그 대사만은 악마 마법! 끄아! 괜찮아?
너라면 괜찮겠냐? 일단 후퇴하자. 고스 마법 데빌 배트. 셋 놓쳤군. 버리고 가지. 왜 같이 가는 거야? 우린 팀이고 버릴 수도 없으니깐요. 레오 블랙한테 버리고 와서 미안하다고 말하고 싶다. 네가 일어날 때까지 기다려줄게요. 고마워. 좋았어. 기운을 차렸어. 고마워. 그래, 일단 그 전에 잠시 가볼 데가 있는데 같이 가자. 알았어. 아직 있을까? 블랙하고 레오? 뭐야, 버리고 간 거 아니었어? 아, 다행히 아직 있네. 레오, 미안했다. 버리고 가서. 그래, 괜찮아. 다시 돌아왔으니까. 근데 저놈은 누구야? 키라라고 우리 학생 전학생으로 온다고 해. 그렇군. 잘 부탁해. 난 레오라고 한다. 나는 키라야. 잘 부탁해. 그건 그렇고 블랙 아직도 안 깨어났어? 계속 이 상태야. 여긴 뭐지? 또 왔구나. 세 번째인데 벌써 이렇게 됐나? 너가 여기 온 건 세 번째다. 나 대체 언제 동안 잠들었던 거지? 5시간 정도다. 계약한 내용 기억하지? 그래, 기억해. 계약서에 10번 날 소환시키면 너의 몸은 내 거라고. 한 번은 경기 때문이었고 또 한 번은 소원 때문이었네. 나머지는 급한 거였잖아. 네가 세 번째 하고 싸운 악마는 나의 라이벌 정도라고 하면 되겠지. 실력은 나와 비슷비슷하다. 그런데 이런 얘기를 왜 나한테 하는데? 악마를 해서 진 게 두 번이니 너가 죽을 수도 있으니까 그렇지. 눈치가 둔한 놈이로군. 그래서 내가 힘을 빌려주려고 한다. 그러다 내가 지배당하면 너한테 거짓말은 안 칠 거다. 근데 내가 제어를 못하잖아. 힘과 제어를 할 수 있게 할 거다. 그럼 이제 돌아가라. 이거 고맙네. 마크마법학교 4화 깨어났다. 아까 깜짝이야. 기운을 차렸네. 도대체 몇 시간 동안이나 잔 거야? 글쎄, 이제 출발해볼까? 근데 저 사람은 누구? 제 이름은 키라라고 합니다. 마법학교에 전학 올 사람이죠. 그래, 난 블랙이야. 잘 부탁해. 인사도 끝났으니까 가자. 그래, 리카지 선생님한테 지면 안 되니까 도착하는 게. 블랙, 아까 같은 악마로 싸웠는데 졌어. 그 사람을 다시 만나면 괜찮겠어? 걱정 마. 나도 강해졌어. 오늘 악마와 계약한 사람을 여기서 또 보게 되네. 누구냐 너는? 이놈도 계약한 놈이니 처리해주지. 너의 몸 좋아 보이는군. 내가 가져가겠다. 내 힘을 보여주마. 내 진정한 모습을 꺼내게 되는 건가? 악마 마법! 그아! 역시 계약한 악마들은 힘이 약한 건가? 우리 7대 악마들이 이만 죽여주겠다. 잠깐만, 나한테 왜 그러는 거지? 뭐지? 그거야 신이 곧 올 거기 때문이다. 그러기에 계약한 사람을 없애고 나와 같은 7대 악마의 동료가 돼서 신을 무찌른다. 그게 끝이지. 그렇군. 하지만 나 이 사람과의 계약은 사람을 숙주로 삼는 대신 악마의 힘을 빌려주는 것. 그러니 죽여선 안 되지. 계약이 한 번이라도 실패할 시 이 몸을 얻을 수 있게 된다. 그렇군. 알겠어. 근데 나머지 우리 7대 악마들과는 연락이 되나? 아니, 안 돼. 하지만 그 녀석을 보았어. 데몬 악마. 아, 그 녀석. 우린 그놈과도 협력이 있어야 돼. 그렇군. 하지만 그 녀석 자기 마음대로 할지 모르겠군. 이 녀석 깨어나려고 하는데? 알겠다. 이 녀석 너의 몸을 빼앗고 말겠다. 이 녀석과 같이 다니자고? 뭔지 모르지만 같이 다닐게. 그럼 이제 된 것 같은데 이름이라도 알려주지 그래? 제 이름은 도림입니다. 아까는 실례가 많았어요. 내 이름은 가면이다. 그 후 3일이 지났다. 3일 동안 계속 걷고 강해졌다느니 체력이 별로네. 그냥 계속 가고 안 나오니 헛기만 소리겠지. 그래서 강해지고 싶은 건가? 네, 죽을 각오라면 이미 했습니다. 오늘 너 실력 좀 볼까 드래그? 좋아, 이르타로. 그래, 죽을 각오라. 그 정도는 돼야지. 안 그래? 네, 맞습니다. 번개 마법 뇌정창, 분신 마법 분신술 동. 그럼 이걸 줄 테니 필요할 때 써라.
네, 알겠습니다. 그건 그렇고 이제 크리스탈도 가져올 때가 됐는데 누굴 시킨담? 더벅 더벅. 둘은 훈련하는 중. 아, 저둘을 시켜야겠군. 간다, 분신마법 그림자 분신. 그렇다면 번개마법. 거기까지 해라. 그만하라고 했을 텐데. 아니, 죄송합니다. 못 들었습니다. 죄송합니다. 저도 못 들었어요. 그래, 너희가 해야 할 임무를 알려주겠어. 마법학교에 가서 스톤을 가져와라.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하우스 기지가 코앞이군. 아, 너희도 왔구나. 이런 적군, 우리가 늦었어. 뭐가 뭔지 모르겠지만 코앞이야. 문 앞에 바로 적들이 있을 수 있어. 이 몸의 힘을 보여줄 때가 됐군. 너 아까 진 거 기억 안 나? 너 보니까 이긴 적 한 번도 없잖아. 근데 카라에 대해서 안 물어보세요? 너희의 기억을 이미 읽었거든. 그래서 알고 있어. 일단 급하니 본론으로 넘어가자고. 우린 이제 쳐들어간다. 알겠지 다들? 네, 3시간 전 가보자고. 그래. <laughs> 여긴 것 같은데. 그래, 맞아. 아마 라마도로 선생님이라 했던지? 우린 아직 배우는 입장인데 지키는 임무라니. 그러게, 그때 상급 마법사들이 무수히 당했잖아. 어? 너희 누구야? 글쎄, 알려줄 이유가 없는데. 금방 끝내지 말고 가지고 놀자. 하하. 번개 마법 뇌격, 분신 마법 분신 연계, 동, 오라 마법 쉴드 카운터, 흡수 마법 벨제비트. 하, 흡수 마법인가? 분신 마법 다중 분신술. 그런 공격은 나한테 안 통해. 화염 마법 화염방사, 오로라 마법 쉴드 카운터, 동, 번개 마법 뇌전창. 나에겐 흡수 마법이 있어. 벨제비트. 번개 마법 뇌격, 연계 공격? 분신들을 모두 없앴어. 난 적당히 봐주면서 하는 중인데. 쳇, 허세는 이런 리무루가 위험해. 내 진짜 힘을 보여주지. 진짜 허세는 너 허세양 람피 봤냐? 난 리무루에게 갈게. 알았어, 여기 걱정 마. 걱정이라 누가 해야 될까? 에? 저거 모자가 아닌 바지였어? 더. 자, 흐아, 내가 상대하겠어. 너까지 깨. 번개 마법 뇌격. 달라진 게 없는데? 변태였잖아. 그 표현이 좀 그러네. 내 불꽃이 사라지지 않아. 오로라 마법 오로라 빔. 분신 마법 완벽 분신체. 완벽 분신. 아, 내 불꽃이 번개. 쳇, 피했어. 느려 느려. 통통. 그아, 어떻게 괴롭혀줄까? 사이코 자식. 이제 결계해체. 맞아, 난 사이코거든. 카카카카카카. 야, 얻었다. 이제 그만하고 가자. 아니면 더 몰려올 거야. 어쩔 수 없네. 다음에 보자. 다시는 보기 싫어. 제길 스토니. 다시 현재. 우린 이제 쳐들어간다. 알겠지 다들? 네. 저건 결국 얻은 것 같구나. 우리도 빨리 가자. 이제 모두 들어간다. 역시 왔구나. 여러분들, 마법학교 학생들의 수가 훨씬 부족한데? 주민은 어딨지? 주민은 일곱빛과 에레키온을 지키고 있다랄까? 악마 너도 가서 지키고 있어라. 그럼 이제 돌격인가? 카카하. 공간이동 뒤죽박죽. 얘들아, 모두 어딨어? 모두 따로 흩어져 있지. 아니, 상대가 너라서 다행이다. 넌 내 멸악마법한테 안 돼. 강해진 내 힘을 보여주겠어. 무슨 뜻이지? 멸악마법은 악마를 죽이는 마법. 너가 여길 왜 와? 리마도라님께서 오시라고 하셨어. 저게 바로 만드는 건가? 그렇다. 지키는 임무를 맡고 있었지. 근데 너한테 진 후 난 너가 마음에 안 들거든. 죽어.
그래? 어차피 배신할 생각이었는데 너희를 어째서 진실의 계급으로 못할 텐데. 진실의 계급으로 따라가겠다고만 했지 팀이 된다고는 안 했어. 뭐 상관없지. 죽일 테니까. 너가 나한테 된다고 생각해? 저놈들도 벌써 여기로 왔나? 채야, 크로키, 추미! 여긴 그걸 쓸 줄 몰랐는데 지금 쓰게 되네. 채야, 크로키, 난 저 마법진을 풀 거야. 좀 도와줘. 걱정 마. 나에게만 맡겨. 나만 맡겨. 힘이 들어온다. 엄청난 힘이. 일단 저 녀석부터 쓰러뜨리자. 달라진 게 없는데? 아니야. 나에겐 느껴져. 다시 울상됐습니다. 힘이 강한 건가 봐요. 나의 마력은 나무, 물, 불, 번개, 풀, 바위, 빛, 염력, 체력, 어둠, 독이다. 이기긴 힘들겠어. 나무 마법 자연의 섭리, 바위 마법 러쉬로, 전체 마법 미티어, 빛의 마법 칠성검, 도동통, 미티어, 물의 마법 물의 결계. 마법진, 이중 마법진. 그아! 꺄! 단단하네 이거. 얘들아 괜찮아? 난 괜찮아. 이 몸에겐 별로 아니다. 그럴 여유는 없을 거야. 전체 마법 플레아테스, 바람 마법 돌풍경린, 바위 마법 크레이지 암석포, 염력 마법 사이키 카운터. 되돌아가라! 다들 내 뒤에 있어. 주문 마법 삼중 마법진 경수. 너희의 공격은 너희가 맞는다. 제발 버텨라. 하하하하. 가 튕겨내지 못했어. 그래도 받아냈다. 나무 마법 뿌리씨앗. 어째서 나한테 뿌리씨앗을 안 했지? 그때 당한 치욕을 갚아야 되니까. 히드라 독마법으로 괴로워해라. 그아 재밌네. 제길 몸만 움직였어도. 추비! 이제는 어떻게 해줄까? 너한테 진 이후로 선생님한테 핍박을 많이 받았다고. 지금이다. 뭐지? 고단위 마법 오중 마법진 어시나. 통통통. 다행이야 추미. 걱정했어 채야. 괜찮아 난 풀렸군. 역시 아직 무리였나? 얘들아 힘을 나에게 줘. 알았어. 비장의 수가 있는 거지? 못 쓰러뜨리면 각오해. 이 몸의 모든 마력을 넘겨줬다. 아 힘들어. 고마워. 그럼 간다. 천체 마법 심마. 구궁. 이 녀석 이 마력으로 모든 마력이 바닥났어. 나도 마찬가지야. 이 몸도 똑같아. 봉. 일단 방해꾼 한 명은 꺼져라. 아니 이걸 맞고도? 뭐 저런 괴물 같은 녀석이. 끄아! 크로키! 이제 니놈들도 처리해주겠어. 안돼. 받아라 어둠 마법. 위험해 채야. 잠깐만. 몸이. 아니 뭐지? 어째서 그 많은 마법을 습득했으니까 몸이 버티지 못하는 거야. 그악 말도 안돼. 우리의 승리야. 이제 저 만드는 걸 없애야 돼. 추미 무리하지마. 마크마법학교 실화. 뭐지? 리마도로 선생님 오시라고 하셨어. 너가 여길래. 아, 이 상태에서 다른 애들 상황. 여긴 어디지? 얘는 회복 마법이라서 혼자 있으면 안 될 텐데? 혼자서 우리 둘한테 왔네. 재밌게 놀아줄게. 사이코 드래그? 나도 옷을 좀 바꿔 입었더니 괜찮네. 번개 마법 뇌제 철퇴! 먼저 하기야? 시시하게? 안 돼! 너하고 달라. 빨리 끝낸다. 너처럼 사이코패스 아니니까. 뭐라고 했냐? 그악! 지금 빨리 회복 마법을. 이 녀석이 여기서 한번 붙을까 우리?
너하고는 친구지만 따로 거리를 두자고 생각은 했지. 나도 이제 공격 마법을 쓸 수 있어. 간다, 독마법. 쳇, 떠들고 있는 사이에 회복을 했나? 오히려 잘 됐지. Poison Rifle. 번개 마법 뇌제의 장벽. 분신 마법 그림자 분신. 내 독이 동. 번개 마법 뇌전창. 가라 너희들도. 끄아. 퍽퍽퍽. 번개 마법 뇌격. 잠만, 좀만 가지고 놀자니까. 난 아무런 도움도 안 되는구나. 난 너와 다르게 빨리 끝낸다니까. 알았어, 마음대로 해. 동. 이제 끝났을 거야. 이대로 끝이구나. 슝. 저건 뭐지? 어? 빛의 마법, 빛의 결계. 레오, 레오, 괜찮아? 잠시 여기서 쉬고 있어. 새로운 장난감이 들어왔네. 뭐지 저놈은? 유리를 이렇게 만든 게 너희냐? 그렇다면 하하, 쉽게 용서받을 거라 생각은 하지마. 그 마음대로. 빛의 마법 8개의 빛, 스타그마 퓨즈, 번개 마법 뇌제의 감옥. 하! 엄청난 마력이다. 어떻게 그 힘을. 드래곤은 벌써 끝인 건가? 용서받을 수 없다고 말했을 거다. 너희는 어째서 나한테 감옷을 안 해준 거야? 야 로타로, 너라면 이 싸움 끝나고 날 죽일 거잖아. 내가 모를 줄 알았어? 그래 맞아, 널 죽일 거였지. 나하고 안 맞아. 친구지만 자기들끼리 뭐 하는 거야? 그러니 너가 죽어라. 그래 해봐라. 엄마 아빠도 없는 녀석아. 카카. 아직도 정신을 못 차렸군. 뇌제 철퇴. 아무리 말이 심했지만 친구를 저렇게나 하다니. 먼지가 되라. 너가 나에 대해서 뭘 아는데? 아니, 친구를 죽였어. 다음은 너다. 뇌제 철퇴. 빛의 마법 빛의 결계. 저놈을 살리기 위해 너한테 결계를 치지 않고 저놈한테 한 건가? 유리에게 결계가 쳐있어요. 소중한 동료를 잃을 수 없으니까. 날 노리지 않고 왜 유리를 노렸지? 알고 있었나? 한 명 한 명 처리하는 게 더 빠르니까. 빛의 마법 빛의 복인검. 날 묶어놓겠다라. 이딴 건 안 통해. 빛의 마법 레이저빔. 유도탄이다. 아, 7개의 빛의 심판을 받아라. 아니, 그아, 도동통. 아, 이 정도로 그만하겠어. 왜 안 끝내는 거지? 적이라도 죽이는 거 그렇잖아. 안 그래? 난 언제 또 공격할지 모른다. 그럼 그때도 내가 쓰러뜨려주면 돼. 하고 마크버학교 7화 끝났는데요. 레오가 완전 바람둥이처럼 보였는데 이렇게 보니까 굉장히 멋있는 친구네요. 자, 일단은 마법학교 한 명 retire 됐고 니마도로 팀이 확실히 강하긴 한데 협력을 안 하니까 다 그냥 각개격파 당하는 모습입니다. 자, 그럼 다음하고 궁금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다음에 또.